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에 독감이 굉장히 유행이죠? 저도 지금 독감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골골대고 있습니다. 지금 목소리에서도 좀 느껴지죠? 그렇게 여러분들 이불 밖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뭐냐? Make Good Choice. 집 밖으로 나가서 추측할 수 없는 모든 위험 요소들을 피해서 목적지까지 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어디론가 왔는데요. 여기가 우리 집이구나. 그럼 이제 바로 가볼까? 목적지가 근데 어디지? 일단은 앞으로 가면 되겠죠? 가봅시다. 어! 뭔데? 왜 갑자기? 가로등 내부의 전기 합선으로 인해 약화되고 붕괴되어 즉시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가로등? 어? 그리고 원래 여기에 스쿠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스쿠터가 없어졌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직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자동차 연료탱크에서 가스 누출이 점화되어 치명적인 폭발에 휘말렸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게임이라는 거지? 자, 다시 스쿠터가 생겼고요. 내 생각에는 요 스쿠터도 불안해. 위험 요소가 자꾸 바뀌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저 앞에 봉고차들도 좀 없어졌죠? 굉장히 지금 길이 깔끔한데요. 이거 근데 전기 합선 이런 건 어떻게 볼 수가 있지? 어! 쓰레기통에서 이상한 연기가 나기 전에 갑자기 폭발하여 순식간에 목숨을 앗아나갔습니다. <laughs> 진짜 별의 별. 그러면 하나하나 찾아보자, 위험 요소들을. 자, 일단 전봇대, 그리고 안 봐도 이거는 비디오예요. 스쿠터, 자동차, 쓰레기통이 또 어디 갔냐? 그러면 쓰레기통이 없는 틈을 타서 이렇게 쑥 가면 되겠죠? 오케이, 좋아요. 도로는 좀 피합시다. 전봇대는 언제나 위험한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쭉쭉쭉 가볼까 그러면? 오, 좋아요. 뭐 별일 없는데. 어! 아, 이 봤는데. 아, 피할걸. 인근 공사에서 발생한 불꽃이 쓰레기통에 불을 붙였고 당신은 치명적인 폭발에 휘말렸습니다. 오케이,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았으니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쓰레기통이 다시 생겼고요. 대신 스쿠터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면은 내 생각에는 위험 요소가 없어진 곳을 통해서만 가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반복적인 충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로등을 약화시켰고 당신이 그 아래로 걸어가면서 가로등이 부서졌습니다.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니 뭐 어쩌라는 건데. 자, 일단은 어떻게? 이렇게 가야 되나? 아닌데? 아까 이쪽으로 잘 갔잖아. 가면 안 돼? 아, 딱 붙어서 가면 되겠다. 이렇게 일단 딱 붙어서 가는 대신해서 옆에 차는 피해 주겠습니다. 아, 또 가로등이 생겼는데요. 이건 어떻게 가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가로등을 피하고 그리고 이렇게 직진하면 되지 않을까? 어! 위성 접시의 케이블은 당신이 그 아래에 있을 때 최악의 순간에 끊어졌습니다. <laughs> 오케이, 가보자. 자, 다시 스쿠터가 생겼고요. 그러면 여기 휴지통이 없어졌네. 그러면 일단 도로는 굉장히 위험한 공간인 것 같아요. 가로등은 일단 무조건 쓰러지다 보니까 이렇게 위험 요소들이 없어진 곳을 외워서 목적지까지 쭉 가면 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쭉 가면 되지 않을까? 이것도 뭔데? 파이프 근처에 노출된 배선에서 나오는 불꽃이 지나가던 중 누출가스를 점화했습니다. <laughs> 그래. 오케이, 알겠어. 이게 또 하면 할수록 경험치가 쌓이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그쵸? 휴지통이 없어졌습니다. 자, 이쪽으로 지나가서, 자, 이거 파이프가 없어졌는데? 분명히 일자로 된 파이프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여긴 지나가도 되는 길인 거예요. 자, 오케이, 통과. 지나갔습니다. 여긴 또 굉장히 불안한데? 여기 공간 뭐야? 아, 아까 내가 맞은 게 요거 위성 케이블 요 접시였구나. 이건 지나가도 될까? <laughs> 수리팀이 캐노피를 고정하는 것을 잊어버렸고 캐노피가 바로 당신에게 떨어졌습니다. 저게 캐노피였어? 처음 알았네. 오케이. 여기 갑자기 파이프가 또 생겼죠? 이거는 건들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갈 수 있는 길은 요쪽밖에 없는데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근데 또 여기 위에 위성 접시가 있을 거잖아. 없어? 아, 없구나. 좋아요. 자, 여기까지 넘어왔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불안한 위험 요소죠. 안 봐도 뻔해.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갑시다. 이제 앞에 전봇대가 있거든요. 아니면 이제 내가 이쪽으로 가도 되지 않을까? 요건 뭐지? 실외기가 있는데요. 뜬금없이 저기에 붙여져 있는 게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laughs> 뭔가 딱 봐도 지나가면은 그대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미쳐버리겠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위험할 게 없잖아. 이 빨간 통이 뭐가 위험해? 그치? 오케이. 위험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또 뭔가 불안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다시 일로 가자. 오케이. 둘러볼까? 뭐 근데 이게 있었구나. 너가 돌아가는 소리였구나. 아, 위험 요소가 있을 때는 소리로 힌트도 주나 보네요. 그러면 다시 일로 가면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저기 간판 있죠? 간판 저거 무조건 떨어집니다. <laughs> 내가 이런 게임 한두 번 해봐? 으아! 아, 파이프가 또 있었구나. 그래요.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좀 더 자세히 둘러봐야 된다 이거지? 일단은 여기 쓰레기통 있고 여기 스쿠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동차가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가라는 거지? 그냥 바로 집 들어가라는 얘기 아니야? 아, 이거를 이렇게 아, 잠시만. 이거 아닌가? 지금 갈 수 있는 루트는 여기도 지금 막혀 있고 여기도 지금 쓰레기통 때문에 막혀 있거든요. 그러면 갈 수 있는 길은 여기밖에 없어. 가면 되지 뭐. 이렇게. 어! 맞잖아. <laughs> 아니, 맞잖아. 맞네. 저 실외기가 떨어지는 거 맞네. 그러면 스쿠터가 지금 없어졌죠? 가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아, 잠시만요. 이거 지금 있는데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머리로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다른 루트가 없을까? 어? 어? 잠시만. 이 전봇대는 왜 쓰러지지가 않지? 이유가 뭘까? 다를 게 없는데 요거랑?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왜 안 쓰러지면 오히려 다행이지. 오히려 좋아. 아, 이건 뭘까? 너도 막 터질 거야! 아, 누군가 쓰레기통을 불꽃놀이로 채웠고 그들의 무모한 장난이 당신에게 치명적으로 변했습니다. 불꽃놀이를 쓰레기통에 왜 채워 임마! 아, 진짜.
자, 일단은 여기에 지금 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쿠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쓰레기통, 그리고 실외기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지금 제가 갈 수 있는 길은 가운데밖에 없어요. 통과도 된다 이 말이지. 그쵸? 그러니까 정 갈 길이 없으면은 전봇대는 허용이 된다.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자, 그리고 여기 파이프가 없어졌죠? 그러면 이쪽으로는 가면 됩니다. 이거는 절대 위험해. 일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실외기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하면 되겠죠? 좋아요. 근데 이건 뭐야? 이건 딱 봐도 겁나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여기 또 전봇대가 있거든요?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이쪽 길밖에 없는데. 이야! 오케이, 좋아요. 이젠 사거리가 나왔습니다. 잠시만, 너 누구니? 야, 너 뭐야? <laughs> 야, 너 뭐 하는 사람이야? <laughs> 기다려봐. 이건 설마 위험하진 않겠지? 그치?
The explosion in their apartment. Neighbors next door alarmed local.
그래서 저의 길은 어디죠? 길을 건너도 되는 거야 이제? 길 건너면 돼? 오케이, 좋아요. 근데 내 목적지는 어딘데? 직진하면 되겠지? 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첩첩산중인데요? 아, 이제 이쪽으로 다시 가면 되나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이쪽은 무슨 길이야? 위험 요소들이 잔뜩 있는데? 이야, 위험해 보이는 게 없죠 여기는. 아무리 봐도. 이렇게 가자. 나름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쵸? 제 생각에는 요 간판도 부서질 것 같긴 한데 가보자. 아, 그럴 줄 알았다. 아, 나 진. 어? 뭐야? 뭐야? 나 살았어? 나 살았구나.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뭔 소리야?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coughs> 이것도 굉장히 불안한데 일단은 저기에 이쪽으로 가도 제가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스쿠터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갈 수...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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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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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뭔데 이건 또 이 파이프는!
자, 이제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좋아요. 진짜 하나하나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까 이 파이프에 죽었었지? 그러면 여기 파이프를 좀 조심해서 이렇게 한번 지나가 볼까? 좋아요. 앞에 쓰레기통이 저를 막고 있거든요? 그러면 스쿠터 옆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자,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하다가 제가 확실한 기믹 같은 거 알아냈습니다, 여러분들. 뭐냐면 여기에 칼라콘이 있죠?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봇대 앞에 칼라콘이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어요. 칼라콘이 있는 전봇대만 넘어지고 칼라콘이 없는 전봇대는 안전한 전봇대입니다. 이거 엄청난 기믹을 발견해버렸습니다. 좋아요. 무튼 갑시다. 일단은 제가 여기서 죽었었죠? 그러면 최대한 조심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칼라콘이 없죠? 그럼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아! 아, 오케이. 자, 일단은 무사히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네, 위에 요거 좀 이질감이 느껴지죠? 네, 저거는 무너집니다. <laughs> 일단은 저기 앞에 고지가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봇대 주변에 컬러콘이 없으면은 안전한 전봇대입니다. 그럼 파란불일 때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파이프가 없죠? 그러면 이쪽으로 좀 지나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치? 오케이, 좋아요. 아, 저 간판 <laughs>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 자, 일단 달려갑니다. 간판 조심해야 되고, 그럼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천막. 그러면 살짝 이렇게. 그리고 저 앞에 파이프가 있죠. 그러면 아, 파이프 여기도 있었어, 이 미친놈이! 자, 여기가 진짜 제일 어려운 구간이에요. 일단 파란불이 되면 싹 건너고요. 요 간판이 진짜 위험하거든요. 쭉 날라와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쭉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자, 전봇대에 컬러콘들이 없죠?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쭉쭉쭉 가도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있구나, 여기에. 그러면 이거를 일로 가야겠는데, 뒤로 가야겠는데? 뒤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곧장 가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쵸?
그리고 다시 일로 갑니다. 이거는 뭐 위험한 게 없죠, 여기는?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가서 뭔 소릴까? 뭔 소린데? 갑자기? 저기요? 누구세요? 무튼 자, 다 왔나? 끝인가? 마지막까지 절대 방심을 하면 안 돼요. 그쵸? 차에 타면 돼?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가라는 건데? 제발 정답을 좀 알려줘봐. 여기가 우리 집인가? 아니면은 이쪽으로 지나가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죠? 사악한데요 이거? 아니야, 이거 못 지나가. 여기 절대 지나갈 수가 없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우리 집인가 설마? 아, 이거 딱 봐도 아니잖아. 그치? 아니야 이거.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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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여기 우리 집 아니지? 아우, 아니야. 여기 어디야? 집이 도대체 어디죠? 나 여기까지 왔어. 이제 그만해. 여기가 딱 우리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가 우리 집인가? 여기야? 여긴가? 여긴 어떻게 아니 어떻게 지나가 이거를? 아, 마지막에 이거 뭐냐 이게. 그러니까 제가 가야 되는 길은 이쪽이 맞거든요. 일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설마 여기인가? 위험해 위험해. 살짝 중앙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가서, 와, 여기가 집이었구나. 아, 좋아요. 깼습니다. 아니, 중간중간에 너무 화딱지가 나가지고 소리를 몇 번 질렀더니 조금 감기 기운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이래서 여러분들 아플 때는 그냥 나 아프다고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웃는 게 낫더라. <laughs> 몸의 텐션을 올리는 게 낫더라. 자, 무튼 이렇게 또 하나의 교훈을 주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다시는 보지 말자. Make good choice. 여러분들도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